자, 보자. 문제. 아, 일단은 우리가 얘 함수를 그려야 되겠지. 문제를 읽어보면 뭐 에프엑스가 있는데 에프엑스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 항상 위에 그려지고, 그 다음에 영보다 작은 지점에서는 이 함수를 따른대. 그럼 영보다 큰 데서는 어떻게 그려지는지 잘 모르겠어. 그 다음 모든 양수 t에 대해서 x에 대한 방정식 얘 서로 다른 실근 개수는 두 개래. 어, 그럼 이제 그림 그려보고 먼저 감을 잡아야 된다 이 소리거든. 그리고 이 방정식의 두 실근 중 작은 근을 지티, 큰 값을 에이치티라 하자. 그리고 그건 이 식을 만족시킨대. 음, 이게 메인은 메인이거든, 해석하는 게. 이게 꽤 어려웠던 거거든. 일단 상황부터 파악합시다. 일단 요까지 상황 좀 파악하자. 요까지 우리가 <clears throat> 이거를 너네가 미분을 해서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그때 한번 간단하게 했었지? 감소함수가 나옵니다. 알겠지? 자, 그래서 그림 자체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된 상황에서 이렇게 돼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감소함수가. 됐지? 영보다 작은 데서만 그려래. 됐지? 그 다음 영보다 큰 데서는 어떻게 그려지는지는 모르겠어. 어, 참고로 영 콤마 영 지나고. 됐지? 자, 연속인 함수가 끊기면 안 되고. 어떻게 그려지는지는 모르겠는데 모르겠는데 이게 연속인 함수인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면, 자, 모든 양수 t에 대해서 여기를 끌 때도 여기를 끌 때도 여기를 끌 때도 여기를 끌 때도 이 방정식의 실근 개수는 두 개가 나와야 된다. 안 되지? 휘어지면 안 된다는 소리다. 그러면 여기서 무조건 올라가야 된다. 무조건. 알겠나? 그래야지 어떠한 t를 긋더라도 교점은 두 개가 나올 수 있다는 거야. 이해됐어? 자, 그래서 그거 인지하셔야 되고, 지금 상황이. 자, 그때 예를 들면 이렇게 그려진다 치자. 예를 들면 그러면 땡땡땡땡땡땡 해가지고 여기를 지티, 여기를 에이치티라고 하자라는 거야. 예를 들면. 됐어? 자, 그때 두 함수식에 대해서 이걸 만족한대. 자, K는 어떤 일정한 값을 가지는 상수야. 자, 그러면 봐봐. 여기서 <clears throat> 내가 이걸 다시 지울게. 이쪽은 결정난 게 아니니까. 그래서 여기가 T일 때 땡땡땡땡땡땡땡땡 해서 어딘가에 에이치티가 있겠지, 그래. 됐지? 근데 이제 그림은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 되겠지. 예를 들면 뭐 이렇게 꾸불꾸불 살짝은 해야 되는데 휘어지면 안 되고. 근데 이걸 만족해야 된다 했는데, 잘 봐봐. 여기서 내가 지금 에이치티가 좀 포지션이 좀 약간 궁금하거든. 그래서 내가 이걸 에이치티는 걸로 일단 정리를 해볼게. 그러면 좀 읽기가 편해질 거야.
봐봐. 지티는 여기 눈금이지. 그럼 이거 마이너스 길이지. 마이너스 길이 여기 대입하면 플러스 길이 되지. 지티의 두 배 길이디. 자, 만약에 내가 여기에 K를 하나 설정을 했다 치자. 그러면 K에서부터 지티의 두 배 길이만큼 오른쪽으로 더 간데 에이치티가 있다는 뜻이야. 이거 길이 일 배, 이 배 이만큼 여기에 지티가, 에이치티가 있다는 소리야. 뜻 자체가. 이해됐니? 그래서 이런 그림이 그려져야 돼. 그러면 봐봐. 만약에 이게 t가 이런 데 그려진다 치자. 이런 데. 그러니까 t가, t는 고정된 게 아니야. 변수야. 모든 t에 대해서야 지금. 그러면 여기가 지티가 되겠지? 그럼 이거 길이의 두 배만큼을 여기를 기준으로 한 배, 이 배 여기에 그려져야 된다는 거야. 그럼 잘 봐봐. 이게 내가 더 쉬운 예를 하나 들어줄게. 만약에 식을 좀 간단하게 해가지고 요렇게 해석을 해볼게. 그러면 좀 깔끔할 거야. 여기가 K인 지점이 있다 치자. 그리고 여기가 T인 지점이 있다 치자. 만약에 문제에서 이렇게 주어졌으면 좀 해석이 편할 건데, 만약에 이가 아니고 여기가 일이었으면 굉장히 편할 거야, 해석이. 자, 어떻게 해석이 되는지 볼게. 그러면 여기가 지티가 있을 거야, 이가. 이해됐니? 그러면 이 길이랑 똑같은 길이만큼, 여기서 시작해서 이 길이랑 똑같은 길이만큼 여기에 에이치티가 있다는 거야. 그럼 t가 이런 데 있으면 지티가 여기 있겠지? 이 길이랑 똑같은 길이만큼 여기 있을 거라고. 어? 좀 느낌 오지 않나? 대칭되지? 이거랑 대칭되는 구조 나올 거야, 이거. 어, 여기 탁 그대로 비어져 있고 대칭되는 구조잖아. 됐니? 그러면 봐봐. 이가 곱해지면 두 배만큼 가라면 대칭되는 구조는 아니고 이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데 이게 어떤 느낌이야? 곱하기이면 내가 뭐라 돼? 그러니까 이게 이게 지금 x 값에 곱 이게 x 값이잖아. x 좌표. x 값에 곱하기면 두 배 늘어난다 했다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두 배 늘린 거를 뒤집어서 그린 거라고. 그림 자체가. 그래서 그런 그림이 그려질 거다라는 거지. 자, 그래서 요렇게 그림이 그려집니다. 됐니? 근데 이 그림의 태생을 다시 잘 기억하자. 이거를 이렇게 두 배 늘린 거를 뒤집어서 그린 거라는 거야. 이해됐니? 자, 그런 상황을 우리가 인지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지. 됐나, 여기까지? 자, 그러면 요건 내가 지울게. 이제 <clears throat> 어, 여기서 이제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어, 이 조건을 이용해야 될 거거든. integral 영에서 칠까지인데, 그럼 영에서 칠까지인데 <clears throat> 어, 어디가 칠인지 모르지만 대충 여기쯤이 칠이라고 할게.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보자. 이제 그런 상황이고, 여기가 예를 들어서 칠이라고 할게. 자, 에이치티, 지티는 일단 무시하고 조금. 자, 그러면 여기를 내가 땡땡땡땡땡 해가지고 보면, 자, 지금 그래프가 연속인 그래프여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 끄어져야 되겠지? 그래서 이거 등호 붙어 있는 겁니다, 지금 상황이. 자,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는 그림이야, 지금. 그러면 이 그림 면적 말하는 거거든, 지금. 자, 얘 면적이 exponential의 사 승 빼기 일이라는 거거든. 그러면 생각을 해봐봐. 생각을. 여기 칠인 지점에 대해서 뭔가 있었겠지? 어. 그러면 여기 면적은, 자, 이거를 얘를 두 배 늘린 게 이거잖아. 그러면 내가 이거 예전에도 한번 얘기했는데, 만약에 이런 함수가 있고 이런 함수가 있다 치자. 함수가 아니라 도형이 있다 치자. 얘랑 얘 면적 두 배 되거든. 왜 그러냐면 논리가 뭐냐면 이거 길이랑 이거 길이 두 배 차이 나지. 그 다음 여기 길이랑 이거 길이도 두 배 차이 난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면적도 두 배가 된다는 거야. 이게 원리가 카발리에리의 원리라고 하거든. 근데 이거 내가 예전에 잠깐 설명한 적은 있어. 그래서 이게 두 배 늘어나면 면적도 두 배 늘어난단 말이야, 이게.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 면적이 얼마다? 이분의 exponential의 사승에 빼기 일이다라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야. 씨. 순간 따뜻 죽는다. 자, 자, 그러면 봅시다. 이제 여기서 이까지 길이의 절반이 얘 길이어야 되지. 어, 에이치티, 지티는 신경 꺼 지금. 자, 그러면 여기서 이까지 길이의 절반이니까, 자, 여기서 이까지 길이가 칠 빼기 케이지 지금. 자, 그러면 여기는 이분의 칠 빼기 케이에 마이너스 붙어야지. 좌표니까. 여기 좌표가. 됐어? 그러면 우리는 관계식을 어떤 걸 세울 수 있냐 라고 하냐면, integral, 자, 이거 적기 귀찮다. 이거 치환 좀 시키자. 알파로. 좌표 값을. 자, 알파에서 영까지 함수식은 마이너스 사 엑스 곱하기 exponential에 사 엑스 제곱승 dx를 하면 이분의 이의 사승 빼기 일이 된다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야. 됐나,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거 치환적분이죠. 누가 봐도. 자, 치환시키자. t로 치환시킬게. 사 엑스 제곱을. 자, 그러면 미분합시다. x에 관하여. 그럼 dx분의 dt는 팔 엑스. 자, 이렇게 될 거고. 자, 이거를 dx는 꼴로 정리하자. 자, 정리하면 팔 엑스분의 일 dt 이렇게 되네. 됐지? 자, 그러면 integral 적고 마이너스 사 엑스 곱하기 이의 t승 곱하기, 자, dx 대신에 적어야 되겠지?
요렇게. 자, 그 다음에 자, 알파 x에 넣어야 되지. 자, 그러면 사 알파 제곱. 자, 그 다음 영 넣으면 영이지. 자, 영 이렇게 될 거고. 자, 요거 약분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가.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데 이분의 일로 밖으로 빼내고 위치 바꿀게. 자, 그래서 여기가 영, 여기가 사 알파. 사 알파 제곱이지. 자, 됐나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적분합시다. 그러면 이분의 일 될 거고, 자, 이거 적분하면 그냥 이의 t승 그대로지. 자, 그리고 여기가 영, 여기가 사 알파 제곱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면 이분의 일에 이의 사 알파 제곱승 빼기 영 넣으면 일이지. 그래서 이분의 일 요렇게. 자, 그거는 이분의 문제에서 뭐가 나와야 된다면 이의 사승에 빼기 일이 나와야 된대. 자, 통분돼 있으니까 분자만 비교하면 되겠지. 이거 사 돼야 되지. 그럼 알파는 풀마 일이지. 자, 알파는 풀마 일인데 문제에서 여기 좌표가 알파였나 아까 전에? 이거 음수 좌표지. 알파는 마이너스 일이어야지. 됐어 여기까지. 자, 요런 식으로 된다라는 걸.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여기 좌표가 마이너스 일인 걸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 자, 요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잖아. 음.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그럼 K 구해야지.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고 양변에 이 곱하고. 자, 그래서 K 구하면 되겠네. K 오네. 됐지? 이렇게. 따라서 여기가 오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됐지? 자, 이제 다 끝났다. 자, 문제에서 물어본 건 뭐냐면 에프 팔 좀 구해야 되거든. 에프 팔. 에프 팔은 그러면 볼게. 여기가 팔인 지점이 있을 거야, 이가. 그러면 팔일 때 땡땡땡땡 땡땡땡땡땡땡 여기 있겠지? 그러면 오에서 팔까지의 절반 길이가 여기 눈금이 올 거야, 이가. 자, 그래서 이거 길이 얼마? 삼이지? 그럼 여기 길이 이분의 삼. 좌표로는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됐나? 그래서 정의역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일 때를 얘기하는 걸까, 이가. 됐지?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넣고 계산해야 되지. 자, 그래서 계산을 해줍시다. 아, 귀찮아 죽겠다. 왜 이렇게 귀찮은데, 이거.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도 곱하고, 그 다음에 이에 사 곱하기 제곱이니까 사분의 구거든. 약분되고, 그럼 이의 구승이고 플러스고 약분되니까 육 나오네. 됐지? 그래서 육 곱하기 이의 구승이다. 됐나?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에프 구도 계산해야 된다. 자, 에프 구 계산하자. 에프 구.
자, 여기가 구제. 자, 땡땡땡땡 여기에 있겠지? 여기 어딘가에. 됐나? 자, 오에서 구까지 길이 사 센티미터. 그러면 절반 길이 이 센티미터. 그럼 마이너스 이가 좌표겠지? 됐나, 여기까지? 여기 마이너스 이가 좌표다. 알겠나? 이렇게. 자, 그러면 정의역이 마이너스 이일 때 함수값 계산해달라는 거네, 이거. 그러면 마이너스 이를 넣을게. 이번에는. 아, 개귀찮네. 그러면 팔, 이에 십육이가. 이렇게. 그러면 팔, 이에 십육 승 되겠네. 자, 됐지? 자, 문제에서 이거분의 이거 계산해달라며. 그럼 이거분의 이거 계산하면 되겠네. 그러면 이로 약분하면 삼분의 사 곱하기, 자, 지수 빼야 되겠지? 이에 칠 승이다 라는 거. 그래서 이게 정답이 된다 라는 겁니다. 자, 됐지? 이렇게.